2024년 9월 25일 수요일입니다. 자, 쪽파를 심을 거예요. 쪽파 종구. 자, 요만큼은 다 심어 놨는데, 자, 쪽파를 심기 위해서는 이 쪽파가 거름을 많이 먹는 다비성 작물이에요. 그래서 거름은 한 평당 7kg 정도, 퇴비거름, 포대거름 있죠. 평당 7kg는 흙 위에 포대거름이 새까맣게 뒤덮이면 7kg 정도 돼요. 예. 예, 그런 식으로 가늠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이 골 간격은 대충 한 20cm 정도, 20cm 정도 해서 호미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, 예, 호미로 요렇게 요렇게 골을 한 골 깊이는 한 5cm 정도 된다 생각이 들게끔 이렇게 해가지고, 예, 쪽파를, 예, 7cm 간격, 대충 한 7cm 간격, 여기서 여기까지, 예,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쑥 이렇게 꼽으면 돼요. 다 꽂고 나서 이제 흙으로 이렇게, 흙으로 이렇게 덮어두면 돼요. 손으로 하기 귀찮으면 호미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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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되겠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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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예, 이렇게 하면 쪽파 심는 게 끝입니다. <laughs> 참 쉽죠? 그리고 내년 5월 달에 종구를 얻으실 분은 10cm 간격으로 이렇게 심어 주시면 됩니다. 예, 그리고 자라는 걸 봐서 추가로 질소 거름이나 그런 걸, 예, 추가로 좀 더 뿌려 주시면 되겠지요. 쪽파 심기 끝.